내일이 미국의 메모리얼 데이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그저 모처럼 있는 연휴이기 때문에 야, 이번 기회에 좀 놀기도 하고 쉬기도 하자 그렇게 생각하는 날이지만은 사실은 이날은 미국이 남북전쟁에서 노예 해방을 위하여 싸우다가 죽은 장병들을 기억하자는 취지에서 생긴 날이고, 그 후에는 이 차 세계대전과 또 월남전과 그 후에 많은 전쟁에서 죽은 장병들을 기념하는 날이 되었습니다. 한국의 현충일과 같은 날이라 볼 수 있죠. 어, <clears throat> 저도 내일은 한번 좀 여러 해를 제가 마음을 먹었는데 실천하지 못한 게 있는데, 한번 이 근처에 어디에서 이런 메모리얼 데이 기념식이 열리나 한번 인터넷에서 찾아서 한번 그 자리에 좀 참석하고 싶어요. 미국 사람들이 우리 한국 사람보다 훨씬 애국심이 있는 것 같아요. 어, 제가 몇 년 전에 한국에서 자매결연 맺은 어, 우리 그 노회 아이들이 와서 스탠포드 대학 구경시키고 샌프란시스코 또 요세미티 이렇게 통해서 올 때 어, 저녁에 켄터키 프라이 치킨 들려서 저녁을 먹는데 어, 마침 그 안에 있는 티비엔 뉴스에서 이락인가 전쟁에서 죽은 사람에 대한 젊은이에 대한 뉴스가 나오면서 어, 많은 사람들이 슬피 우는 장면이 나왔어요. 그래서 그 한국에서 온 그 아이들을 인솔하신 목사님과 사모님이 저한테 물어요. 저 우는 사람들이 그 가족입니까? 그렇게 묻더라고요. 그래서 가만 뉴스를 보니까 가족이 아니에요. 가족이 아닙니다. 그랬더니 근데 왜 이렇게 웁니까? 이러더라고요. 아, 미국에서는 그렇게 합니다. 그러니까 이해를 못 하시더라고요. 그러니까 한국에는 자기 자식이 죽으면은 가족들만 울고 또 어, 우는 걸로 끝이지 아니하고 정부한테 보상하라고 막 데모하고 뭐 그러지 않습니까? 근데 우리 미국에서는 보상하라고 데모하는 것도 아직 제가 못 봤고, 또 그 가족만 우는 것이 아니라 전혀 뭐 알지도 못하는 먼데 있는 사람들도 같이 울어주는 그런 모습을 보면서 아, 미국 사람들이 그 애국심이 있다 이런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면서 오늘 우리가 이렇게 한 나라를 위해서도 싸우다가 죽은 사람들을 기념하는데, 우리가 성경 속에 보면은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싸우다가 죽은 믿음의 용사들을 우리가 생각하면서 또 그들에게 우리가 고마운 마음을 가져야 되지 않겠느냐 이런 생각 해봅니다. 그래서 믿음의 전쟁에서 잘 싸운 용사들을 오늘 우리 성경 속에서 찾아보면서 우리도 믿음의 용사로서 살아갈 수 있으면 좋겠다, 이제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아, 짤막짤막하게 오늘 한 다섯 가지로 얘기를 하려고 합니다. 오늘 일부 예배는 하다 보니까 굉장히 일찍 끝나갖고 보통 때보다 한 십 분이 예배가 일찍 끝났어요. 어, 근데 모르겠습니다. 이 부 예배 또 더 길어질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첫 번째는 어, 우리가 이제 믿음의 전쟁, 믿음의 용사로 살아갈 때 믿음으로 얻는 기적이 있습니다. 오늘 히브리서 십일 장 삼십삼 절, 어, 삼십사 절, 삼십오 절까지, 삼십오 절 전반절까지의 말씀을 보면 저희가 믿음으로 나라들을 이기기도 하며, 즉 적, 적의 나라들을 이기기도 하며, 기드온이 삼백 용사로 미디안을 이긴 일도 그 중에 하나지요. 의를 행하기도 하며 약속을 받기도 하며, 다윗 왕이 자기를 죽이려고 하는 사울 왕을 오히려 죽일 수 있는 기회가 여러 번 있었지만은 그가 죽이지 않았습니다. 죽이지 않았는데도 때가 되니까 자기가 왕이 되었어요. 의를 행하였지만 그 끝내는 하나님이 내가 왕이 되리라 하는 그 약속을 그가 받았습니다. 사자들의 입을 막기도 하며 다니엘이 믿음 지키다가 사자굴에 던져졌지만 사자들이 잡아먹지 않았습니다. 불의 세력을 멸하기도 하며 다니엘의 세 친구들이 믿음을 지키다가 풀무불에 던져졌습니다만 그러나 그들이 머리털 하나 끄슬리지 아니하고 살아난 일을 얘기합니다. 그 외에 여자들이 자기의 죽은 자를 부활로 받기도 하며 엘리야가 사렙다 과부의 아들을 살리고 엘리사가 수넴 여인의 아들을 살린 일을 얘기합니다. 이렇게 우리가 믿음의 용사로 살아가게 될 때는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시는 그런 기적들을 우리가 경험하면서 살게 된다, 그런 것이요. 여러분들 우리 그러한 기적 경험들 하셨죠? 네, 내가 믿음으로 살다 보니까 하나님께서 도저히 상상할 수 없는 그런 기적을 베풀어 주셨다. 오늘 여기에 오는 데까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렇게 해주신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 우리가 생각할 것은 세상이 감당치 못하는 사람들이 믿음의 용사들입니다. 오늘 삼십오 절 후반절부터 시작하는 말씀 보면 또 어떤 이들은 더 좋은 부활을 얻고자 하여 악형을 받되 구차히 면하지 아니했고, 어떤 이들은 희롱과 채찍질, 또 결박과 옥에 갇히는 시험 받았고, 돌로 치는 것, 톱으로 켜는 것, 칼에 죽는 것 당하고, 양과 염소의 가죽 입고 유리하여 궁핍과 환난과 학대를 받았으니 이런 사람은 세상이 감당치 못하도다. 세상이 당하지 못하는 그런 믿음의 용사들의 모습이 있는데, 이 사람들은 믿음을 지키다가 하나님의 기적을 체험한 게 아니라 믿음을 지키다가 그냥 어려움 당하고, 예? 그걸로 생명이 끝난 사람들도 많다는 얘기예요.
우리는 이제 첫 번째 생각하는 대로 믿음을 지키다가 보면은, 예, 불 가운데서도 살아나고 물 가운데서도 살아나고, 예, 사자의 입이 다 막혀지고 이런 것만 경험하는 줄로 하는, 생각하는데 그렇지 않아요. 오늘 두 번째 나오는 거는 그들이 믿음을 지키다가 세상에서는 고생고생하다가 결국은 그렇게 죽고 말았다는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런데도 불구하고 그런 사람들은 세상이 감당하지 못할 믿음을 가진 사람들이라 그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예. 세 번째는 그리스도 안에서 온전케 되는 믿음입니다. 오늘 삼십구 절 사십 절 말씀 보니까 이 사람들이 다 믿음으로 말미암아 증거를 받았으나, 예, 믿음으로 믿음으로 이미 그들이 증거를 받았다는 것은 그런 명령을 받고 그런데 확신을 갖고 그랬다는 얘기예요. 그러나 약속을 받지 못하였으니, 즉 하나님의 약속이 이루어지는 것을 그들이 경험하지는 못했으니, 이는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 더 좋은 것을 예비하셨은즉 우리가 아니면 저희로 온전함을 이루지 못하게 하려 하심이니라. 즉 어, 지금 이 말씀을 기록하는 건 신약시대예요. 그러나 지금 어, 오늘 쭉 등장하는 그런 사람들의 믿음의 행사는 다 구약시대에 주로 일어난 일들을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구약시대 사람들은 신약시대에 오신 예수님을 그들이 경험하지 못하고 만나보지 못하고 그냥 믿음 가운데서 결국 어, 그 예수님을 어, 보지 못하고 죽었다, 그런 얘기예요. 그러니까 어, 우리는 봤다 이거죠, 이 말씀. 우리가 아니면 그들이 예, 그 믿음이 온전해지지 못한다는 건 결국 우리가 본, 우리가 믿는 그 예수 안에서 그들의 믿음이 온전해진다, 그런 의미로 우리는 이것을 해석할 수 있는 것입니다. 즉 우리의 믿음은 그리스도 안에서만 온전케 될 수 있는 믿음입니다. 구약의 이스라엘 백성들이 홍해를 육지같이 건너기도 하고 그들에게 약속한 가나안 땅에 들어가 살기도 했습니다. 하나님의 그 기적을 체험하고 하나님이 약속하신 땅을 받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그것이 온전한 하나님의 약속을 받은 것은 아닙니다. 영원한 하나님의 약속을 받은 것은 아닙니다. 그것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받게 되어 있는 것이라, 그 말씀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까지 믿음의 생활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많은 은혜를 경험하고 또 기적도 경험하고 했을지라도 사실은 그것은 다가 아닙니다. 우리는 예수 안에서 우리의 모든 믿음이 온전하게 된다. 예수 안에서 모든 약속이 영원히 이루어질 것이다. 이제 그런 말씀을 여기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고 있는 것입니다.
네 번째로 우리의 믿음은 항상 예수를 주목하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에는 <clears throat> 히브리서 십이 장 이 절에 믿음의 주여 또 온전케 하시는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영어 성경에는 Let us fix our eyes on Jesus 그랬습니다. 어, 믿음의 주, 믿음을 어, 우리에게 처음 주신 분도 예수님이고 또 그것을 온전케 하시는 분도 예수님이기 때문에 우리는 끝까지 항상 예수님에게 초점을 맞추고 항상 예수님을 바라보고 항상 예수님을 주목해야 된다, 그런 말씀을 여기에 하고 있습니다. 그 예수님은 어떤 예수님이냐? 앞에 있는 즐거움 때문에 십자가의 부끄러움을 개의치 아니하시고 결국에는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신 예수님이라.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실 그 즐거움을 그가 바라보고 이 땅에서는 십자가의 그 죽음을, 그 십자가의 부끄러움을 전혀 개의치 아니하시고, 예? 그리고 그것을 감수하신 예수님, 그 예수님을 우리는 계속해서 바라야, 바라봐야, 주목해야 우리의 믿음이 온전해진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히브리서 십이 장으로 넘어가서는 어, 결국 어, 인내란 말이 일 절에 나오고 또 이 절에도 보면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참으사 이런 말씀이 나오고 삼 절에도 어, 죄인들의 이같이 자기에게 거역한 일을 참으신 자를 생각하라, 인내한다, 참는다, 이런 말씀이 매절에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믿음은 결국 얼마나 예수님을 바라보면서 예수님을 본받아서 잘 참느냐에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이 믿음의 경주라고 하는 것은 절대로 백 미터 단거리 경주가 아닙니다. 이거는 일생을 통해서 우리가 경주해야 되는 마라톤이죠. 어떤 사람들은 단거리 경주로 착각하는 수가 있어요. 바짝 열심히 하고 그리고 계속해서 그걸 우려먹는 거예요. 내가 그때 얼마나 열심히 믿었는지 아느냐. 아, 그거 하고 계속하는. 예. 그건 아닙니다. 믿음은 절대로 백 미터 단거리 경주가 아닙니다. 뭐 이렇게 얘기하면 백 미터 단거리 선수들한테는 좀 모욕이 될 수도 있어요. 그러나 어떤 분이 <clears throat> 어느 도시에 갔더니 그런 그 시, 달리기 시합이 있더래요. 그, 어, 보니까 이제 그, 그게 학교 어디 그 운동 경기장에서 열리는 거라서 그걸 구경하려고 했더니 아, 빨리 안 하더래요.
그래갖고는 뭐 그 사람들이 몸 푸는데 얼마나 시간을 많이 들이는지 모르겠어요. 몸 푸는데, 예. 뛰어보고 몇 번 좀 뛰다가 오고 다시 뛰다가 오고, 아, 그래갖고는 참다 못해서 참다 못해서 조금 딴 데 갔다 왔더니 벌써 다 끝났더래요. 백 미터 뛰는 건 뭐 몇 초 걸립니까? 뭐요, 예? 십 초도 안 걸리는 선수들이, 예? 그 십 초 뛰기 위해서 얼마나 그 전에 뭐 폼을 잡는지 모르겠니. 그걸 못 참아서 잠깐 한눈 팔고 온 사이에 다 끝났더라는 거죠. 백 미터 뛴다고 그래서 그 백 미터 우습게 볼 게 아니라는 거 알았습니다. 그걸 하기 위해서 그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 연습을 하고 얼마나 정말. 근데 우리는 사실 믿음 생활할 때 뭐 조금 교회에서 힘든 거, 예? 내가 한 일 년 열심히 하고 나자빠지잖아요, 보통. 야, 더 이상 못하겠다. 아무도 안 알아주는데 이거 해서 뭐하냐. 우리가 <laughs> 참지 못하고 견디지 못하고 인내하지 못할 이유가 우리 주변에 얼마나 많이 널려 있는지 모릅니다. 얼마나 많이 널려 있는지 몰라요. 예. 근데 그러한 이유들 중에서 하나 탁 나하고 이렇게 맺어지면은 언제든지 그만둘 수 있는 게 우리의 믿음의 경주예요. 그런데 오늘 말씀은 그렇게 하면 안 된다는 거죠. 끝까지 믿음을 온전케 하시는 그 예수님을 주목하고 그 예수님의 그 참은 것, 십자가를 참으시고 부끄러움을 참으시고, 예? 그래서 끝까지 다 이루었다 하실 때까지 달리신 그 예수님을 우리는 끝까지 바라보고 따라가야 우리는 승리할 수 있다. 그 말씀인 것입니다. 단거리 경주에서는 다 승리해 본 경험들이 있어요, 우리는. 그러나 아직 끝나지 않은 믿음의 마라톤, 우리가 지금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음, 끝까지 주님 바라보고 우리는 달려야 될 줄로 믿습니다. 마지막으로 다섯 번째, 나의 생명보다 귀한 복음이 있습니다. 그 복음을 증거하는 사명, 그것이 믿음의 용사들의 사명이라고 생각합니다. 아, 오늘 그 사도행전 이십 장 이십삼, 이십사 절 말씀, 오직 성령이 각 성에서 내게 증거하여 사도 바울에게 증거했습니다. 성령이 결박과 환난이 나를 기다린다 하시나 예루살렘에 이제 가면은 결박과 환난이 기다린다고, 각 성에 갈 때마다 예수 믿는 사람들이, 예? 성령이 우리에게 그걸 알려줬다고 계속 증거하지만은, 그러나 나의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 증거하는 일을 마치려 하면은 내 생명을 조금 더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주님께서 우리를 구원해 주신 그 십자가의 복음, 그 복음을 증거하는 이 사명은 내 생명보다도 귀하다, 이런 얘기. 사실 이 말씀은 전전주 수요일 날 후쿠시마에서 오신 박금석 목사님의 설교 본문이고, 그분의 설교 제목은 생명보다 귀한 복음이었습니다. 사실 예정에는 없는 어, 설교였는데 뭐 그 자리에 참석하신 분들도 계시겠지만, 그 박금석 목사님이 육 년 전에 후쿠시마의 그 원전 지진으로 인해서 그 원전이 파괴되고 거기에서 방사능이 유출이 될 때 바로 거기에서 목회를 하고 있었습니다. 바로 그 원자력 발전소에서 삼십 킬로미터밖에 안 떨어진, 그래갖고 백 킬로미터 밖으로 다 이사하라고 그랬었습니다. 두 나이 어린 자녀가 있었고 또 자기 부인의 뱃속에는 아기가 잉태되어 있었습니다. 그래서 백 킬로미터 밖으로 피신하라고 정부에서 그렇게 하니 우리도 가야 되지 않겠느냐. 몇몇 안 되는 교인이지만 교인들하고 모여서 의논을 했답니다. 우리 좀 멀리 떨어져 갑시다. 그랬더니 교인들이 안 가겠다고. 우리는 여기에서 계속 살면서 여기에서 믿음 지키고 여기에서 복음 전도하겠습니다. 그래서 박 목사님, 아, 이것이 하나님의 음성이구나, 하나님의 뜻이구나, 그렇게 받아들이고는 지금 계속해서 거기에서 사역을 하시는 거예요. 그분이 그렇게 하시기 때문에 생명보다 귀한 복음, 이런 제목으로 말씀을 하실 때 우리가 다 실감할 수가 있었습니다. 우리 권사님 중에 한 분이 저한테 편지를 써주셨어요. 목사님, 저는 우리 자식들한테 그 방사능에 오염될지도 모를 일본 음식을 먹지 말라고 그랬는데, 아이 그렇게 하시는 목사님의 말씀을 듣고 보니 너무 부끄럽습니다. 그런 편지를 저한테 주셨어요. 오늘날 우리가 물질 만능의 세상 속에 살고 있고 성공 지상주의의 세상 속에서 살고 있습니다. 그러한 세상의 가치관이 우리 믿는 자들의 속에도 들어왔어요. 교회 안에도 들어왔어요. 그래서 우리의 믿음을 결국 믿는다는 것을 빙자해서 하나님으로부터 우리의 세상적인 소원이나 세상적인 욕구를 이루기 위한 수단으로 믿음을 생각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그렇게 그런 믿음 갖고 우리는 살 수 없는 것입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저 하늘의 더 나은 부활 소망하고 살아야 합니다. 십자가의 복음, 예수님의 죽으심과 그 부활, 거기에 초점을 맞추고 우리는 살아야 합니다. 주님의 말씀에 따라 살 때 내게 때로는 손해가 될 수 있고 내 희생이 따를 수밖에 없을지라도 우리는 순종하며 또 충성하며 살아야 될 줄로 압니다. 이래야 우리가 하나님 나라의 용사요, 믿음의 용사요, 복음 증거의 용사로 우리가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저도 군에 짧은 세월 지냈지만은 보통 우리가 상관한테 격려할 때 충성하면서 그렇게 격려를 합니다. 뭐 아직도 그렇게 하더라고요. 드라마 보고 뭐 한국 보니까. 여러분들 그렇게 인사해 보셨습니까? 옛날에? 예. 한번 해보십시다. 충성 한번 해보십시다. 누구에게 충성입니까? 저한테? 아, 천만에요. 그거 아닙니다. 우리 하나님께, 우리 예수 그리스도께 우리가 충성하는 그런 용사로 우리가 살아보자는 거예요. 예? 뭐 이 거수경례하기 싫으면 우리가 가슴에 손을 대고 한번 충성 한번 해봅시다. 다 같이 한번 충성. <laughs> 오늘 메모리얼 데이가 내일인데요. 참 의미 있지 않습니까? 예, 의미 있는 일이죠. 예, 우리가 정말 주님의 군사로, 주님의 용사로 충성하여서 우리 때문에 복음이 더 많이 선포되고, 우리 때문에 정말 많은 사람들이 자유와 평화를 누리게 되고, 더 많은 사람들이 영원한 새 생명, 천국 생명을 얻게 된다고 할 때에 그 삶이야말로 정말 우리가 의미 있고 보람 있는 삶이 될 줄로 믿습니다. 아직 안 끝났어요. 우리 그 믿음의 경주는 우리의 이 땅의 생명이 끝나기 전까지는 아직 안 끝났습니다. 우린 계속해서 주님의 군사로 주님께 그 말씀에 충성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